그런 거지 뭐. 더 설명을 해서 뭐 하겠나 싶은 거지, 저런 사람들한테. 자, 일단 살성전인데 살성은 날맵에서 만났네. 근데 살성 날맵에서 만났다고 해서 무시하면 안 되는 게, 단투에 내가 충해를 만약에 썼어, 잡았어. 그 다음 턴에 단투가 또 날라와. 그럼 난 스턴이 없잖아. 충해가 없으니까 그렇게 해서 죽는 거야. 그리고 날맵이라서 올가미 덫을 못 쓰겠죠? 갖고 왔는데 이때는 퇴보배기가 더 나을 거야, 날개맵에서는. 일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8연승 도전할게요. 8연승 갑시다. 이왕 하는 거 연승합시다. 징 찍어놓고 은신했네. 자, 페이크 줄 거예요. 이거 먹는 척 하면서. 이분 잘한다. 근데 독세 묶고 저격 연사 나선 까비. 딜빵 잘났네. 은신 못하게 바로 컷. 은신 못하게 해줘야 되는데 땅 찍고 평타. 이때 강습파열 같이 스턴. 이분도 스턴 쿨이거든요.
보이지 않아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땅 찍고 평타하는 이유는 날개 폈을 때 무빙 치기 위해서. 근데 존나 아프네. 평타. 이때 슬슬 저결을 킬 때가 됐어요.
시야에 없어요. 보이지 않아요.
땅 찍고 평 다시 무빙. 집회 넣어주면서 마무리. 아, 존나 아프네. 옷 벗고 약 먹어야겠다 이거.
아, 충에 아낄걸. 아, 충에 아끼고 죽었어야 됐는데 이거. 라이칸이 너무 아까웠다. 자꾸 나 좀 불덩이 떨어지는 거 맞네. 나 날맵 이래서 싫어. 나 지금 충해가 없거든? 이때 그냥 간파 쓰자.
잘못된 대상이에요.
오케이, 이분도 충에 빠졌어요. 이러면. 그러면 여기서 낚시할게요. 올가미 더 깔게요, 여기다가. 배탈 났네. 근데 이거 공중에서 공중속박 뜨나?
시야에 없어요.
더 깔았다고 해서?
보이지 않아요.
그걸 모르겠네. 그걸 모르겠네. 아이씨, 도박하지 말아야겠다. 사운드 플레이 좀 하자. 여기서 칼 접었다 방금. 넘길 건가 봐. 질주 미리 빨게. 나와봐. 나와봐.
찾을 수 없어요.
어씨, 존나 아프네. 지금 점수가 저 사람 충에 썼나? 내가 못 봤네. 풀 좀 돌리자. 충에 썼나? 이러면 파열 아껴야지. 흑먼지 깔아놓고 뭐 여기다가 문신에서 올 거니까 올가미 깔아놔요. 내 충해가 없거든. 가지마. 공눈 지울게. 아프니까. 회귀했거든?
보이지 않아요.
이러면 또 저거 쓰지마. 충해 쓰지마. 아, 충해랜다. 오케이, 흑먼지 터졌고 족쇄. 올가미다. 같이 꺼. 내가 먼저 내려와. 강습, 파열, 폭발, 저격난사.
잘못된 대상이에요.
그러면 저분은 맹소까지 썼거든.
시즈민 피스.
그리고 충해까지 썼죠? 회계도 썼어. 근데 회계는 슬슬 쿨이 왔을 것 같은데. 올가미더 쓰는 이유가 있죠. 이점이 있어 확실히. 암수 쿨 왔다 저분. 암수 쿨 왔으니까 안 갈게요. 암수 쿨 왔어. 그 비약 빨아. 신약 빨아.
대상이 없어요. 대상이 맞지 않아요.
물약 빨아주면서 역관광. 이분 충에 빠진 거 확인했고, 여기다가 올가미더. 존나 아프네. 공중 뜨면서 끝. 올가미덧 이렇게 쓰는 겁니다 형님들. 8연승 했죠 깔끔. 올가미덧 내가 괜히 끼고 온 게 아니야. 진짜 좋아.